대법원장과 대법관에 이어서 또 다른 판사를 겨냥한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어느 판사냐면 바로 윤석열 전 대통령의 구속을 취소시켰던 그 판사에 대해서입니다.
제가 제보를 하나 받았습니다. 지금 재판을 하고 있는 어떤 판사가 룸살롱에서 접대를 받았다라고 하는 매우 구체적인 제보를 받았습니다. 룸살롱 구체적으로 특정했고 그 룸살롱에서 1인당 100에서 200만 원 정도의 비용이 나오는 룸살롱에서 여러 차례 술을 마셨고 단 한 번도 그 판사가 돈을 낸 적이 없다. 접대를 받았다. 이런 제보가 있다면 법원행정처는 어떤 조치를 취해야 됩니까?
일단 제가 그 이야기는 금시초문이라서 제가
일반적인 절차가 뭐가 있습니까?
당연히 이제 우리 독립된 기관인 윤리감사실에서 조사를 할 것 같습니다.
네. 그 판사가 지금 누구 재판을 하는지 아십니까? 내란수괴 윤석열을 재판하고 있어요, 그 판사가.
명예를 생명처럼 여기는 법관에 대해서 의혹 제기를 하려면 기본적으로 언제 어디서 누구로부터 어떤 방식으로 로비가 이루어졌고 거기에 대한 증거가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밝혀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거 없이 저런 식으로 좌표찍기 하는 것은 예전에 베네수엘라에서 법관들 압박하고 겁박할 때 쓰던 수법이거든요. 이재명 후보 감싸느라고 지금 이번 대한민국 국격을 민주당이 많이 떨어뜨린다고 생각합니다.
이현종 의원님, 지금 전 국민이 지켜보는 그런 방송이었습니다.
네.
뭐 생방송 생중계가 되니까요. 그 상황에서 한 사람, 그것도 판사에 대해서 비위 의혹을 제기하는데 그러려면 좀 구체성이 있어야 되는 것 아닌가. 이런 제보가 있다면 그런데 어떻게 하시겠느냐 이런 취지로 얘기했는데 주진우 의원 얘기, 이거 베네수엘라에서나 쓰는 수법이다라고 했어요. 어떻게 보십니까?
자, 이런 지금 법사위에서 하는 게 면책특권이 있습니다. 상임위에서. 이제 그걸 이용해서 아마 지금 김용민 의원이 저렇게 이제 지금 의혹을 제기를 하는 것인데요. 정말 어떤 판사의 명예와 직결된 문제인 것 같습니다. 만약 저게 사실이라 그러면 당연히 법관에 대한 어떤 윤리나 이런 것에 대해서 처벌을 받아야 되겠죠.
룸살롱에서 접대를 받았다라고 하는 매우 구체적인 제보를 받았습니다.
자, 그러면 이걸 공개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룸살롱 구체적으로 특정했고 그 룸살롱에서 1인당 100에서 200만 원 정도의 비용이 나오는 룸살롱에서 여러 차례 술을 마셨고 단 한 번도 그 판사가 돈을 낸 적이 없다.
이미 저렇게 전 국민이 보는 가운데서 저런 사실 자체를 아주 확실한 제보를 받았다 그러면 그 제보의 내용과 구체적인 물증들을 일단 제시를 하고 그런 저는 책임을 져야 된다고 봐요. 베네수엘라에서 사실은 대법관들을 교체를 할 때 바로 이런 방법을 이용했습니다.
접대를 받았다.
즉 법관들의 어떤 비위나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수사를 해서 압박을 해서 대법관들 전원을
이런 제보가 있다면 법원행정처는 어떤 조치를 취해야 됩니까?
일단 제가 그 이야기는 금시초문이라서 제가
사퇴시키고 난 다음에 30명의 새로운 대법관들을 다 임명을 했어요.
일반적인 절차가 뭐가 있습니까?
전부 다 친차별적인 법관들을 임명했습니다.
당연히 이제 우리 독립된 기관인 윤리감사실에서 조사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법원을 장악했던 그런 사례가 있죠.
그 판사가 지금 누구 재판을 하는지 아십니까?
마찬가지로 지금 윤석열 전 대통령 재판을 맡은 지귀연 판사입니다.
내란수괴 윤석열을 재판하고 있어요, 그 판사가.
자, 이 지귀연 판사가 만약 이런 문제가 있다 그러면 저는 김용민 의원이 책임지고 이 문제에 대한 것들은 본인의 명예를 걸고 문제 제기를 하라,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명예를 생명처럼 여기는 법관에 대해서 의혹 제기를 하려면 기본적으로 언제 어디서 누구로부터 어떤 방식으로 로비가 이루어졌고.
예, 조기현 위원장님, 법조계에서는 이게 법적으로 큰 잘못이 있는 게 명확하다면 그럼 공수처에 고발하든지 수사를 의뢰해야지 공당이. 전 국민 보는 방송에서 뭐 구체적인 부분 없이 압박하고 겁박하고 협박하고 이게 맞느냐라는 지적들도 있습니다. 반론 좀 해주신다면요.
일단 압박, 협박이라고 보기 어렵고요. 제보가 구체적이고 단순하게 어떤 추정 내지는 뭐 가능성, 개연성 정도가 아닌 내용의 제보가 있다는 얘기고 관련된 자료도 있다는 것이기 때문에요.
구체적이다, 제보가.
이 부분은 특히 뭐 중요 사건, 윤석열 전 대통령의 내란죄 수사에 대한 재판을 맡고 있는 재판부이기 때문에 그런 정도의 제보라면 국민께 공개할 필요성이 있다고 판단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공개한 건 당연하죠. 더군다나 그냥 일개 판사가 아니라 국민적 관심을 받고 있는 사건의 담당 부장판사라는 점 때문에 공개를 한 것이고, 이 문제를 굳이 국회에서 법원행정처를 통해서 제기한 것은 법원이 이런 자정기능, 자체적인 어떤 감찰이나 내부 이 감찰 기능이 작동해서 1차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라는 겁니다. 원래 공무원 비위가 발생하면 내부 감찰에 의해서 사실관계를 확인하고 1차적으로 어느 정도 이 혐의 사실이 인정되고 그럴 경우에 직무 배제하고 재판 배제하고 조사하고 징계하는 절차가 모든 공무원 조직에 있는 겁니다. 대법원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그 절차를 진행하라는 거고요. 그 경우에 조사 과정에서 비위가 발견되면 당연히 고발은 법원에서 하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절차가 우선 하는 게 맞다는 거고, 민주당에서는 필요하면 제보된 자료나 이 내용과 관련된 그 협조도 하겠다는 입장인 것이고요. 일단은 이 법원이 스스로 이 자체 감찰에 의해서 이 사안 조사를 하고 이 진행하는 부분을 뭐 지켜본 후에 직접적인 어떤 고발을 검토하겠다는 입장입니다. 그러니까 대법원이 이 사안을 어떻게 처리하는지 역시 사법부의 독립 문제와 연관돼 있기 때문에 차제에 제보된 내용을 오늘 공개하고 대법원이 이 사건을 처리하는 과정을 확인하면서 뭐 필요하면은 고발 조치를 하겠죠. 저는 뭐 그런 계획을 갖고 오늘 공개한 거라고 봅니다.
알겠습니다.